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용현입니다. 오늘 아침 산책입니다. 아, 가을이 완연히 다가왔어요. 가을이 됐네요. 아, 집 주위에 온통 붉은 잎, 노랑 잎으로 이파리들이 변하기 시작했어요. 아, 가을 꽃들도 피어나고 있고, 아, 아침에 너무 쌀쌀해서 저는 이렇게, 아, 두, 두꺼운 옷을 입었어요. 아, 저랑 오늘 아침 산책 시작하, 안개가 자욱하게 끼었고요. 이렇게, 예, 노랑, 얘가 감국이죠. 감국이 너무 이쁘네요. 오, 예. 오, 예. 예, 감국이에요. 아, 감국도 이쁘게 이거 노랗게 피었고요. 아, 이파리들이, 잎들이 가을을 맞이하고 있어요. 노랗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온통 노랑 잎들이에요. 새가 한 마리만 울고 있어요. 아, 새들이, 아, 새소리들이 작게 나네요. 아, 새가 조금, 조금 우네, 조금. 아, 쌀이 잎에, 쌀이, 쌀이 잎에, 아, 노랗게 물들기 시작했네요. 오, 멋진데요? 예. 제가 사는 여기는 이렇게, 아, 아침마다, 아, 멋지게 이렇게 안개가 자욱하게 끼어요. 아, 쌀이 잎이 벌써 이렇게 노랗게 물들었네요. 감국이 아주 곳곳에 그냥 감국이 너무 많아요. 이 감국 잎 따서 얘 말리면 감국차 아주 좋잖아요. 아, 이렇게 사방을 그냥 둘러보면, 아, 온통 그냥 가을이 가득합니다. 아, 제 집, 어, 굴뚝에서는 연기가 모락모락 피어나고 있네요. 추워요. 많이 추워서, 아, 불을 떼야 됩니다. 집 주위에 온통 노랑잎이 가득하네요. 백구야, 백구야. 어, 오늘도 백구랑 같이 아침 산책하고 있어요. 여기는, 어, 늘 이렇게 풀을, 이 칡줄, 칡넝쿨이죠. 칡넝쿨들은 풀 토끼들 먹이에요. 토끼들에게 주려고 제가 여기 와서, 아, 이 칡넝쿨을 뜯어가죠.
가볍게 아침 산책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산책길에는 저렇게 백구가 늘 함께해요. 새소리, 물소리, 바람은 불지 않아서 바람소리는 없어요. 아, 온통 아주 그냥 가을로 가득하네요. 으, 가끔 이렇게 하늘도 쳐다봐야 됩니다. 이제 오미자가 달리기 시작했을 건데요. 아, 여기는 야생 오미자도 많아요. 오미자가 어디 있나 한번 찾아가 볼까요? 아, 우리 백구는 늘 저렇게 신나요. 오, 저 녀석은 그냥 저렇게 숲속을 막 헤치고 다닙니다. 와, 제 집이 내려다 보이는 언덕이에요. 언덕? 아니, 언덕 아니고 밭. 여기에서 보면 제 집이 저렇게 한눈에 내려다 보이죠. 어, 산이 온통 안개로 가득하네요. 저기 앞에 보이는 우리 기록순 어머님 집. 언덕 위에 하얀 집. 언덕 위에 하얀 집이에요.
자욱한 저 안개 속에서 잠시 후면 아, 태양이 떠오를 거예요. 햇볕이 이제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아, 저기는 아주 빨, 노랗게 빨갛게 물들어가고 있네요. 오미자를 찾으러 가볼까요? 오미자가 어디 있을까? <clears throat> 여기 어딘가에 가면 오미자들이 있어요. 아, 너무 멋진 숲길이에요. 제, 제가 산책하는 제 산책로. 어, 오미자가 어디 있지? 오미자 찾으러 가봐야 되겠어요. 아, 여기 이제 오미자 넝쿨들이 있네요. 여기 노랗게 쟤네들이 물든 애들이 오미자 넝쿨이에요. 아, 오미자가 달려 있어요. 오미자들이 있어요. 여기 야생 오미자예요. 아, 가을빛이, 가을빛이 너무 좋아요. 아, 새소리도 들리고요. 물소리도 들리고, 아, 저온 조장고 환풍기 돌아가는 소리도 들리네요. 아, 이런 곳에서 아침을 맞이해야 되겠죠. 이런 곳에서 아침을 맞이하시고 싶으신 분은 예, 기, 기산촌 하시면 되겠죠. 기산촌은 저랑 같이 이야기를 나누시면 돼요. 저는 안용현입니다. 공일공 이공구사 칠이칠일. 예, 기산촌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아, 저에게 예, 논의를 하세요. 언제든지 상담을 하세요. 아, 그러면 아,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여기 이 밭, 예, 육백 평씩 쪼개 놓은 아, 이 밭을 이용을 해서 아, 기산촌을 편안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여기 사천 평의 밭을 육백 평씩으로 쪼개 놨고요. 저기 보이는 저기가 바로 자두밭이에요. 아, 저기는 칠백오십 평입니다. 저 칠백오십 평도 역시 마찬가지로 아, 분양을 하고 있어요. 칠백오십 평 아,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저 칠백오십 평 쪽은 아, 아주 굉장히 예, 선택을 하시면 아주 좋은 그런 땅이 되겠죠. 전입니다. 아하, 이렇게 신선하고 맑은 아침을 아, 맞이한다면 아, 근심 걱정 모두 털어버리고 상큼하고 깔끔하게 사실 수가 있을 거예요. 저기 앞에 제 농막이 있는데요. 아, 저 농막은 아, 전기도 들어와 있고 저 농막을 에, 이용을 해서 귀촌을 아니죠. 먼저 오셔서 살아보기를 하실 수도 있겠죠. 아, 오늘 아침이 너무 상쾌하고 상큼하네요. 햇빛 따사로운 가을날 오후에 여기 이 의자에 앉아서 자연을 바라보고 있으려면 너무너무 상큼하고 기분이 아주 좋아지죠. 자, 여기 의자에서 바라본 모습을 볼까요? 자, 의자에 앉아서 바라보면 이런 풍광들이 눈에 비칩니다. 이야, 멋지다. 우와, 멋지다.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고, 아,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 모두 잘 되시고, 예, 덕 짓고 복 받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저는 안용현이고요. 제 연락처는 공일공 이공구사 칠이칠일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